할렐루야. 오늘은 활발한 나눔이 일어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소그룹 리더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들은 우리가 일 분 동안 약 백팔십 개의 단어를 말하고 삼백 개에서 오백 개의 단어를 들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게 하셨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할 수 있는 능력과 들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은 서로 마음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라고 서로 서로 소통하며 살라고 주신 것입니다. 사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 사건이 서른다섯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스물여섯 번이 사람을 치유하시고 살리신 기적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 예수님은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에게 에바다라고 하심으로 고치셨습니다. 이 말씀 한마디에 말 못하던 사람의 귀가 열리고 말이 분명해졌습니다. 에바다라는 명령은 초대교회에서 세례를 베풀 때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장애들을 성령을 통하여 제거한다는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바다라는 말은 우리의 모든 막혀있는 것들이 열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육신의 귀가 열려야 합니다. 마음의 귀도 열려야 합니다. 말 못하는 것들이 열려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는 듣는 귀가 열려야 합니다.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입은 하나로 귀는 두 개로 만드셨습니다. 입은 하나인데 귀가 둘인 것은 입으로는 한 번 말하고 듣는 것은 두 번 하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말은 적게 하고 듣는 것은 많이 하라는 뜻입니다. 또한 좌우의 소리를 다 들으라고 이쪽 저쪽의 말을 골고루 다 들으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소그룹 모임인 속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그룹의 장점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그룹으로 모인 예배 시간에는 주로 설교자나 인도자가 말을 할 수밖에 없지만 소그룹에서는 모두가 돌아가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삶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은혜 받은 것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습니다. 속장이나 인도자만 계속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속회원들도 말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도자는 활발한 소통과 나눔이 있는 속회가 되도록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나눔이 있는 속회가 될 수 있을까요?
첫째, 형식적인 나눔을 피해야 합니다. 깊이 있고 진정한 나눔의 반대는 형식적인 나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그룹 멤버들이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나누지 못하고 형식적인 대답만 계속한다면 결코 역동적인 소그룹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리더는 소그룹 멤버들이 형식적인 수준에서 자신을 오픈하려는 태도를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버릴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형식적인 대답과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을 솔직하게 보여주게 되면 혹시나 비웃음을 당하지는 않을까, 자신의 이야기가 밖으로 퍼져서 다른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지는 않을까, 다른 소그룹 식구들로부터 무시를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다른 구성원들과 아직 신뢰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소그룹 리더는 그 모임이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모임이 되게 해야 합니다. 리더가 솔선수범하여 자신의 솔직한 마음과 이야기를 먼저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인도자가 자신을 오픈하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자신을 오픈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해야 합니다. 속회 모임 시 자기 이야기는 안 하고 다른 사람 이야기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가 어떻고 목사님이 어떻고 장로님 권사님이 어떻고 우리 남편이 어떻고 자식이 어떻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 이야기만 실컷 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야기는 풍성하게 나누었을지 모르지만 은혜 받는 모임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이럴 때 리더는 우리 다른 사람 이야기 말고 우리 이야기 해요 라고 하며 분위기를 전환시켜야 합니다. 또한 속회에서 공식적으로 우리 속회에서는 다른 사람 이야기는 절제하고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만 합시다 와 같은 약속을 정하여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지 않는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명예교수인 한성열 교수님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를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나는 진짜 나의 본래 모습이라기보다는 주위 사람들의 평가일 때가 많다. 그러나 그러한 평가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니다. 그것은 나를 평가하는 사람들 나름의 기준과 관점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왜곡된 평가일 수 있다. 우리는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나, 하나님께서 나를 누구라고 하시는지를 성경을 읽고 대화를 통하여 같이 찾아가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참 좋은 말씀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평가를 두려워하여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지 못할 때가 있는데, 사실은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는 나에 대하여 더욱 집중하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정성을 가지고 반응해야 합니다. 소그룹에서 진정한 나눔이 일어나지 않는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누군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구성원들이 그에 합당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 집중해서 잘 들어주지 않는다거나 큰 마음을 먹고 속에 있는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 별일 아닌 것 가지고 무슨 그렇게 유난을 떠느냐라는 식의 반응을 보인다면 더 이상 그 모임에 참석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는 너무나 큰 문제인데 다른 사람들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길 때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성 있는 나눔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함께하는 사람들의 경청하는 태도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이 말을 배우는 데에는 이, 삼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잘 듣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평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좋은 속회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속회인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 소그룹 리더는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다른 사람도 말하는 사람에게 집중하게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이야기한 것에 대하여 인정해주고 공감해주고 반응해 주어야 합니다. 누군가 자신의 문제를 나누었을 때 그것을 경청하고 진정성 있게 반응하고 그것이 기도 제목이 되어 함께 기도하는 속회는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단단한 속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제와 같이 우리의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이 활짝 열려서 활발한 나눔, 진정성 있는 나눔, 은혜로운 나눔이 있는 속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